잡어, 잡어. 야, 빨리 잡어, 올라가게. 여기 국립중앙박물관 지하 일 층이에요. 가자, 엘리베이터. 눌러, 가자. 아, 사 층.
사 층.
어? 국립중앙박물관 엘리베이터야.
네.
어. 재밌어?
재밌어.
응, 딱 한 번만 누르는 거야. 고장나면 안 돼. 잡혀가 경찰한테.
네.
음. 그만 눌러. 사 층도 해야지, 사 층. 응. 다 왔다. 사 층 다 올라오잖아. 그지? 응. 응. 내려가자. 엄마한테 가는 거야. 너 탔으니까 됐지?
네.
국립중앙박물관이야. 한 번 더 탈까? 어?
싫은데?
안 탈 거야? 타지 마. 타지 마. 가자, 그냥.
탈 거야.
탈 거야? 응. 지하 일 층 한 번만 가고 다시 올라가자.
네.
어. 지금 여기 저 사 층이야. 엄마 있는데. 지하 주차장만 가고서 다시 올라오는 거야.
네.
어. 삼 층.
우후.
응, 애기 탄다, 애기.
응.
어, 앉지 마.
세 번째 여기. 여기 너. 왜 있다. 엄마, 엄마.
지하 일 층.
지하 일 층입니다. 올라갑니다.
네. 됐어. 사 층만 가고 가자. 아, 됐어. 어우, 잘하네.
이거, 이거 노래하는 거야?
어, 그거 눌러야 다치는 거야. 이제 탔어, 너. 그지?
네.
응. 여기가 어디라고?
서울.
서울 어디?
서울 롯데월드 타워.
여기는 거기가 아니지. 여기는 국립중앙박물관이지.
공기.
사 층 가자.
가자. 가자. 우후. 국립중앙박물관 사 층에 올라왔습니다. 어우, 천장 되게 높아요. 밤에 불 들어오면 멋있겠는데요? 우후. 여기 용산 미군기지. 어, 어우, 정말 와볼만 하네요. 예약을 하나도 안 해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. 바깥에 이렇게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공원도 되게 좋고, 어, 한번 와보세요.